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금수신당 나비선녀님 모시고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윤 이월 쥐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
네, 쥐띠분들, 어, 올해는 또 계묘년에 윤이월이 들은 만큼 또 사람들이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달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, 계묘년 윤이월에는 쥐띠분들은 모든 분들이 해당 상해도 뭐 가능은 하지만, 어, 이 쥐띠분들은 윤달에 좀 구설이라든지 시비라든지 어, 사람과 사람 사이 변화 변동이 많은 걸로 보이는데, 어, 이것 또한, 어, 뭐 사람으로 변화 변동으로 인해서 뭐 상처를 받는 사람이 있을까 하며, 또 이제 좋은 직장 자리라든지 취직, 귀인을 만날 수도 있는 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윤이월의 음, 쥐띠분들은 외면에 신경을 쓰는 것보다 내면에 신경을 써라 소리가 나옵니다. 자, 내면에 신경을 쓰라는 거는 윤이월에 쥐띠분들이 괜시리 이제 건강관리를 좀 하셔야 될 겁니다. 어, 여기저기 좀 아야지야 소리가 난다든지, 어, 아프다 소리가 나오고 병원에 갈 수도 있고 병원 신세를 질 수 있는 게 보이기 때문에 쥐띠분들은 어, 건강관리를 잘 하시고 외모보다는 내면관리, 내 건강관리를 철철, 철두철미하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구십육 년생, 어, 구십육 년생은 지금까지 지나온 달, 지금까지보다는 예전 같지 않게끔 변화가 좀 많이 일어나는 걸로 보이는데, 구십육 세 이분들 중에 새롭게 계획을 잡은 분이 계셨다라면 새롭게 도전을 한다, 시작을 할 수 있다. 또한 취직, 취직자리라든지 취업 부분, 또 내가 있는 자리에서 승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구십육 년생 이분들은 예전에 마음은 버리고 새롭게 출발하듯이 계획표를 잘 잡으신다면 윤이월에는 무사무탈하게 넘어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, 팔십사 년생, 어, 팔십사 년생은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인생이 뭐 칠십 세부터 온다 하지만 앞으로 칠십을 바라보려면은 뭐 몇십 년 더 있어야 되지만 딱 사십, 사십에 걸리다 보니까 몸과 마음이 모든 것이 지칠 수도 있고, 어, 또 몸 따로 마음 따로 그러다 보면 스트레스도 받을 수가 있고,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의 상처라든지 약간 사소한 일에 나도 모르게 짜증이 올라온다든지 우라통이 터진다든지 합병이 생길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급하게 너무 서두르면 모든 리듬이라든지 모든 게 다 깨지기 마련이니 오히려 이분들은 조금 릴렉스 하시고 차근차근 한 단계 밟아 가신다라면 좋을 것 같으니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건강관리, 특히 이분들은 쥐띠분들 중에 팔십사 년생 이분들은 특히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 자칫 잘못하면 좀 뭐 사소하게 다친다든지 넘어진다든지 사고사 이런 일로 인해서 병원 신세를 질 수가 있으니 내 건강관리 체크를 잘 하시고 나만의 힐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윤달에는 뭐 다른 것보다는 좀 윤달에는 조금 쉬어가는 달, 좀 힐링을 하시고 여행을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칠십이 년생, 어, 칠십이 년생 이분들은 마음도 급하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끼가 많은 분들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쥐띠분들 중에서 또 착실하고 부지런하고 가정적인 면이 있으나 좀 밖으로 도는 분들이 또 많아요, 이분들이. 그렇기 때문에 너무 어, 이분들도 과거 일에 집착을 하지 마시고 지금 내가 주어진 데서 새롭게 또 출발을 할 수 있고 금전운이라든지 사업운이라든지 내가 장사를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한번 잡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또 칠십이 년생은 뭐 이래 금전이 들어오는 반면에 약간 소소하게 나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계획을 조금 금전 부분에서 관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육십 년생 분들, 어, 육십 년생 분들은 <clears throat> 이분들도 마음적으로도 고생을 많이 하셨고 또한 뭐 건강적으로도 문제가 있었다라면 건강 부분에서도 뭐 약간의 호전이 되는가 하면 또 다른 병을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건강 관리를 잘 하시고, 또한 내 가족을 좀 돌아봐라. 이 가족을 돌아봐라는 거는 가족으로 인해서 조금 상처를 받는다든지 마음적으로 심리적으로 고달플 수가 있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어, 육십 년생 이분들은 모든 관리를 철두철미하게 하시겠지만 좀 더 내 가정에 충실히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사십팔 년생 분들 나이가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이분들은 이제 조금 조건으로 모든 분들 중에서 이 나이에 비해서 산전수전 다 겪고 안정적으로 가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게 투자를 한다든지 어 뭐 주식, 코인, 비트코인, 나이가 있으심에, 있으시다 보니까 금전이 약간의 풍부하게 있다 보니까 조금 이 금전을 이제 쓸 데가 없다 보면 투자라든지 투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만 조심을 하시고, 오히려 투자 투기를 하고 싶다라면 건물을 산다든지 부동산 쪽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단 이분들은 머리 쪽으로, 어, 뇌 쪽으로, 혈 쪽으로, 혈관 이런 쪽으로만 조심을 하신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쥐띠분들은 윤달에는 모든 일에 조금씩 안정빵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내 건강관리 체크 잘 하시고 내면관리, 외모보다는 내면을 관리만 잘 하신다라면 좀 더 효율적으로 윤달에는 한 달에는 편안하게 넘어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화이팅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